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세일 정보가 있는데 파타고니아 세일 정보부터 이십사 세브르에서 많은 세일하고 있고, 헤롯백화점에서 막스마라 제품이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 네타포르테에서 많은 제품 세일하고 있고, 아이허브 십일월 할인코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쥬 공홈에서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소개를 해드릴 거고, 아소스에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 그리고 오클리 선글라스, 펜디 선글라스, 애플워치 삼 세대 제품, 그리고 에어팟프로 제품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추후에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직구정보를 전문적으로 전달해드리고 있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오늘 설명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제품의 링크, 제가 보는 동일한 페이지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엔드클로딩입니다. 엔드클로딩 많은 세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칠만 오천 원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으로 무료 배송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무료 배송 굉장히 괜찮은 것이, 엔드클로딩 같은 경우에는 페덱스로 보내주고 대략 만 오천 원 이상의 어, 배송비를 내야 되는데 그 배송비를 면제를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드클로딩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엔드클로딩 같은 경우는 영국에 위치한 스트리트 패션 위주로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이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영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화로 백오십 불, 그리고 한화로는 십칠만 원 아래쪽으로 구입하셔야지 관부가세 없이 구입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이트 파타고니아 제품 한국으로 직접 배송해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현재 직구를 하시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 파타고니아 제품만 모아져 있는 페이지인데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볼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레트로 X 베스트 여기 판매하고 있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파타고니아 피 식스 어, 후디, 후디도 판매하고 있고, 여러가지 색상도 있고, 그리고 레트로 파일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죠. 그리고 뭐 맨투맨이라든지 파, 레트로 파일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인데 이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레트로 X 남색이지만 이 제품, 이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볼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 굉장히 많이 있고, 백컨트리 같이 어떤 분들은 구입할 수 있고 어떤 분들은 구입할 수 없고 그런 사이트 아니고 전부 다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굉장히 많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파타고니아 제품 구입하실 분들 한번 이쪽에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드클로딩에서 어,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도 굉장히 여러가지 판매하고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 캐나다 스카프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오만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 관부가세 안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남성 페이지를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도 동일한 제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어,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색상 있으시면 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백컨트리입니다. 백컨트리에서 현재 파타고니아 제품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설명해드렸던 레-, 엔드클로딩 같은 경우는 구입이 굉장히 쉬운 반면에 백컨트리 같은 경우에는 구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브이피엔 우회하는 방법, 아이피 우회하는 방법 참고하셔가지고 아이피 우회해서 구입하셔야 되고, 반드시 페이팔로 구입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배대지, 유명한 배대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구글에서 잘 서치해 보시고 유명하지 않은 곳, 뭐 개인이 한다거나 그런 곳으로 보내시면은 구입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백컨트리에서 한국 카드를 찾아내서 주문을 취소한다거나 배대지 주소를 찾아서 주문을 취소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찾아가지고 취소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 세 가지 룰 지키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컨트리 이십 퍼센트 할인하는 제품 할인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들어가서 보시면은 워낙 가격이 저렴합니다. 아까 설명을 해드렸던 엔드클로딩보다 가격이 저렴한데 구-, 좀 약간 구입이 어렵다는 거, 까다롭다는 걸 참고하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레트로 X 보머 자켓도 많은 제품, 많은 색상 있고, 레트로 X, 어, 후리스 자켓도 굉장히 많은 색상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고 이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으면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문 취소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에 주문하셨다가 취소되면 돈 다시 도-, 다 돌려주는 거니까 문제없이 그냥 한번 도전해 보셔도 된다는 거 한번 도전해 보시고 성공하면 좋은 거고, 만약에 실패돼도 어쩔 수 없다는 거 참고하셔서, 어, 그런 식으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삼성 텔레비전 벌써부터 세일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존까지는 굉장히, 어, 시간이 남아있지만 월마트나 이런 곳에서 세일을 먼저 내놨기 때문에 아마존도 곧바로 따라서 세일을 현재 내놓고 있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까지 기다리시기 싫으신 분들은 바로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블랙프라이데이 때 구입을 하면은 굉장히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배대지에서 보내는 기간이 굉장히, 어, 늘어지게 되는데, 지금 구입하시면 굉장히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질 것 같기는 한데, 어, 조금 비싸더라도 빠르게 받아보시고 경쟁 없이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들어가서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 지금 보여드리는 페이지 찾아보실 수 있고 포케이 텔레비전만 모아서 현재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인치 텔레비전을 칠백 불 정도에 판매하고 있고, 육십오 인치 칠 시리즈 텔레비전입니다. 천이백 불에 판매하고 있고, 팔십이 인치 텔레비전 이천 불, 칠십오 인치짜리 제품은 육 시리즈가 천오백 불, 칠 시리즈가 이천 불 정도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이 있을 정도로 많은 제품들 세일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존에서 텔레비전, 삼성 텔레비전 사십 퍼센트 이상 세일하는 제품들 모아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십사 세브루 이십사 에스에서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현재 첫 번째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멕스 카드로 결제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캐시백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할인도 받으시고 십 퍼센트 아멕스 캐시백도 받으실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현재 구입을 하고 계십니다. 이십사 에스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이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이전에 직구하는 방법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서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 막스마라 제품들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시고, 지금 보시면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위쪽 카드 클릭하셔가지고 어, 국가를 독일로 설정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직구하는 방법 꼭 살펴보시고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지 그쪽에 방법 있으니까 꼭 확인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스마라 제품 여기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아페쎄 제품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페쎄 하프문백 어, 캐시백 받고 하시면은 이십만 원대로 떨어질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발렌시아가 제품도 이곳에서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고, 버버리 제품 굉장히 많은 세일하고 있습니다. 버버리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성 제품들 같은 경우에 이쪽에서 아크네스튜디오 제품, 아크네스튜디오 버머 자켓 많이 구입하시는 이런 제품도 판매하고 있고, 코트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이곳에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구입하실 때 무조건 한국으로만, 어, 하지 마시고 독일로 한번 변경해 보시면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 독일 배대지를 이용해서 구입하시면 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다 하면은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받으면 되겠습니다. 삼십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으로 직접 배송을 해주고, 지금 보여주는 금액이 전부 다 관부가세가 포함이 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남성 제품들도 발렌시아가 제품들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버리 제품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버버리 제품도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스톤 아일랜드 제품도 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스톤 아일랜드 자켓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제품 이곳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멕스 카드 있으시면 십 퍼센트 추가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헤롯백화점입니다. 영국에 위치한 굉장히 유명한 백화점이고 현재 주말만 맞아서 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할인받는 방법은 아래쪽 링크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현재 홈페이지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Find out more 부분 누르셔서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신 다음에 Join Harrods Reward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어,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요 가입하시면 이번 주, 이번 주 주말까지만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헤롯백화점 같은 경우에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제품이 막스마라, 막스마라 제품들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하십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는 막스마라 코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여성분들, 어, 이곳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들 모아서 현재, 어, 보여주고 있는데, 막스마라 마누엘라 코트 이런 식으로 칠십구 유로에 판매를 하고 있고 십 퍼센트 할인받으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거 제품뿐만 아니라 막스마라 마누엘라 검정색, 그 다음에 캐나다 구스 제품도 현재 판매하고 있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버버리 제품부터 여러가지 겨울철에 입을 수 있는, 어, 유명한 제품들 전부 다 모아져 있습니다. 몽클레어 제품도 보이고 미스터 앤 미세스 제품들도 보이고 막스마라 마담 코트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기 있는 제품들만 쫙 모아서 현재 이곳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코트 모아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버버리, 당연히 헤롯은 영국 백화점이기 때문에 요 버버리 제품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르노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캐나다 구스 제품도 찾아보실 수 있고 스톤 아일랜드 제품이라든지 버버리 제품, 무스너클, 바버 제품, 폴스미스 제품, 캐나다 구스 제품, 굉장히 많은 제품, 인기 있는, 인기 있는 패딩 또는 코트, 겨울철에 입을 수 있는 제품들, 굉장히 이쁜 제품들만 전부 다 모아져 있으니까 이쪽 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꼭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네타포르테입니다. 네, 네타포르테 현재 십일월 십일일, 그러니까 빼빼로데이, 중국에서 가장 큰 세일을 하는 그런 날입니다. 중국의 블랙프라이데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데 십일월 십일일 세일 맞아서 현재 이십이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타포르테가 가장 빠르게 세일 정보를 내놓은 거고 다른 사이트도 전부 다 세일 정보를 내놓을 겁니다. 세일 정보를 내놓을 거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은 아마 세일 정보가 쏟아져 나올 텐데, 아무튼 네타포르테 이십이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만 오천여 개 제품들을 지금 보여드리는 제품 전부 다 지금 가격에서 이십이 퍼센트 세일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르니 제품, 스타우드 제품, 굉장히 많은 제품, 막스마라도 보이고 굉장히 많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막스마라 마담 코트도 현재 이십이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계십니다. 네타포르테 이십이 퍼센트 세일 정보 안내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허브입니다. 아이허브 원래 십일월 할인 코드가 나와야 되는데 십일월 할인 코드가 이번에는 없습니다. 아마 십일월 십일일 맞아서 빼빼로데이 때 어, 세일 정보가 나오기는 할 것 같은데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제 추천인 코드 입력을 하셔서 구입을 하셔야지 될 것 같습니다. 추천인 코드 입력하시면 일단 어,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은 십 퍼센트 할인되고 기존에 아이디가 있으셨던 분들은 오 퍼센트 할인이 됩니다. 그리고 이십오 불 이상 구입하시는 경우 한국으로 무료 배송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변경된 게 사이트 들어가시면 맨 위쪽에 이런 할인 정보가 있습니다. 할인 정보 보시면은 프로모션 코드가 있으니까 만약에 유산균 제품을 요 제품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서 홈페이지 들어가신 후에 요 할인 코드 입력하시고 제 추천인 코드 넣으시면은 요 제품 십 퍼센트 할인되고 추가적으로 추천인 코드 십 퍼센트 할인되면서 두 개가 할인 코드가 적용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프로틴, 웨이 프로틴도 십오 퍼센트 할인하고 있으니까 요거 하시고 마찬가지로 추천인 코드 그런 식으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침, 감기, 독감 뭐 이 제품들도 현재 할인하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도 십 퍼센트 할인해서 추가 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뭐 또 다른 할인 코드가 만약에 나오면은 다시 정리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할인 코드가 없고 추천인 코드로만 구입을 하셔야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십일월 할인 코드를 기다리셨기 때문에 일단 정보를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마쥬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미국 공식 홈페이지고 현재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세일하는 제품들 굉장히 많은 세일하고 있는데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코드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많은 제품들 오십 퍼센트, 이 제품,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 칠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는 그런 사이트는 아니기 때문에 배대지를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많은 세일, 마쥬 세일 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없이 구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계속 내리셔서 기다리시면 계속해서 많은 제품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소스입니다. 아소스 현재 전체 세일은 아니지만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신발 위주로 모아서 현재 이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하고 있습니다. 원래 가격도 굉장히 많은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코드 아래쪽 설명 부분 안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 여성 페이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첼시 부츠라든지 이런 앵클 부츠 굉장히 많은 제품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소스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백이십 파운드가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가 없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은 제품 모아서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뭐 아디다스 제품이라든지 구두 위주로 많은 제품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오클리에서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오클리 선글라스 제품이고, 어, 이 제품들 직접 배송 되지 않기 때문에 배대지 통해서 받아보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클리 선글라스 원래 가서 구입하시려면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돈 주셔야지 되는데 대부분의 제품들이 칠십 불 요 정도에 구입이 가능해서 대략 십만 원 안쪽으로 전부 다 구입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제품도 찾아볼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여 개 제품 현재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워치 삼 세대 제품입니다. 삼 세대 제품이고 오픈박스 된 제품입니다. 리퍼 제품 아니고 오픈박스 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박스에만 데미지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 안에 내용물은 새 제품이기 때문에 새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제품 백칠십구 불에 판매하고 있고 이백 불 안쪽으로 확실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배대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서 애플워치 삼 세대 제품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들은 펜디 선글라스, 펜디 선글라스 제품 굉장히 많은 제품들 현재 세일하고 있습니다. 손 나은 선글라스도 많이 알려져 있는 그런 제품들이고 지금 보시면 팔십 불 또는 구십구 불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 판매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제품 어, 품절이 돼서 많이들 구입 못하셨던 그런 제품들인데 현재 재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색상도 있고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루랄라 직구하는 방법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보고 참고하시면 되고, 처음 들어가시면 가격이 보이지 않습니다. 가입하셔야지만 가격이 보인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초대 링크 드릴 테니까 그 링크 통해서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루랄라에서 펜디 선글라스 굉장히 많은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모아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애플 에어팟프로 제품입니다. 뭐 싸게 나온 제품이나 그런 제품들은 아니지만 많은 분들이 현재 직구를 하시고 계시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런데 어, 현재는 물량이 딸릴 정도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평을 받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물량이 딸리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구입하시면 구입이 힘들 것 같아서 어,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블랙프라이데이 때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블랙프라이데이 때 세일, 어, 하지 않거나 세일해도 거의 세일이 어, 뭐 몇 불 정도 세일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서둘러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주문하셔도 십일월 이십육일 뭐 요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블랙, 블랙프라이데이 때 돼야지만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이 제품 물량 더 없을 겁니다. 그러면 한 달, 두 달, 몇 달 기다려서 받아보셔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아서 서둘러서 주문을 해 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